꼭 뽑아라.
영영영.
모비노기 염색 계약질인 게 백퍼인데 타이머 정해져 있어서 그 시간 안에 골라야 됨.
그러니까 그 시간 제한 있다고 하더만.
근데 말이랑 룩을 맞추고 싶으면 말을 똥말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여러분 해보셨어요? <laughs> 야! 내가 말 뽑는데 얼마를 썼는데 또 얘기야! 하다가 때려쳤어요. 야, 별로 안 썼잖아라뇨.
리제야, 검수사는 검도 염색이 가능한데 난 물검 찾아서 룩도 만들었다.
야, 말을, 말을, 어? 말을 지금 이십, 이십오만 원, 어? 어? 대상역의 반값인데, 어?
그치, 직업 정할 때도 걸렸잖아.
아니, 얘가 뭔 대상역의 반값 정도의 이름값을 했어.
All black으로 맞추는데 중간에 보라색, 녹색 껴있음 크크.
뭘 했어? 어? 근데도 이십오만 원을 썼다고. 이게 어떻게 싼 거냐고. 영 점 오 페이커인데. 아, 진짜 이 사람들 완전 이거 후구색이네. 야, 너네 얼마 썼어?